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 그 불의 신전을 이제 와봤어요. 불의 신전 부캐리그로 탐험 불의 신전을 와봤는데 이게 한 명이 들어가면은 또 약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솔플로 만렙 찍은 다음에 45만 찍고 적당히 레벨 되면 솔플로 혼자 불의 신전을 도는 것도 되게 좋다고 합니다. 가서 이제 두 배를 써가지고 해보면은 과연 얼마나 오를지. 뭐 이거는 뭐 한 마리는 빼고 그냥 보스 하나만 잡으면서 중간 보스 하나만 잡으면서 와서 슈로록! 아! 뭐 이제 뜨진 않았지만 또 올라가는 장비들이 이제 얻어지죠. 이렇게 해가지고 타고, 좋은 게 또 여기서 만약에 유일 장비가 나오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영혼각인 되어 있잖아요. 영혼각인이 되어 있는 것들도 보시는 것처럼 이게 창고에 넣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창고에 들어간 영혼각인템이 착용은 안 됩니다. 그래서 본캐에 있는 영각템을 부캐 착용은 못 시키지만 부캐에서 먹은 유일 영각템 같은 경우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영혼각인에 이 조율 아시죠? 조율해가지고 각인재로 유일템 넣으면은 이 100% 확률로 이 옵션 하나씩 바뀌는 거, 그걸 써가지고 하시면은 좋으니까 다들 부캐 하나 키우셔가지고 불신만 계속 돌면서 하면 좋다. 그리고 불신 돌았을 때 벌리는 키나가 보시면은 30만원 들어오죠? 30만원 들어오는 거에다가 실렌티움 8개니까 34만원. 그러니까 생 키나만 34만원이고 나머지 것들 재료들도 좀 팔고 뭐 하급 영석 이런 것도 들어오니까 뭐 여러 개 부캐 키워가지고 그냥 원정 가시는 부담 갖기보다 레벨 적당하게 맞춰지면 낮을 때는 그냥 이거 뭐 불신 좀 돌면서 키나 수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